그죠? 멸망하는 세상은 우리를 미련한 자라 해요. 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구원받는 우리는 참 지혜자다라고 하십니다. 이 십자가의 도가, 그죠? 오직 예수만이 그리스도다. 이 복음이 바로 십자가의 도예요. 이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씀하십니다. 사실은 이거 몰라서 <clears throat> 이 예수만이 오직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몰라서, 이 십자가의 도 이것만 몰라서 사실 강대국들은 여태까지 완전 전쟁과 분쟁으로 전 세계를 혼란 가운데 멸망으로 이렇게 갖고 갔어요. 실패의 이유죠, 사실은. 자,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우리가 알고 있는 유대인들은 여전히 이 복음만 모르는, 행위를 강조하는 복음만 모르는 종교에 빠져서 계속해서 포로되고 속국되고 노예되어서 또 급기야 유랑민으로 전 세계로 흩어져서 지금도 후대가 고통 가운데 있고, 사실 가문과 또 우상 숭배하는 사실 그 영적인 사실을 모르니까 사실은 영적인 문제 가운데 후대까지 그 영적인 문제 대물림 속에 빠져서 많은 가정마다 사실 집집마다 이 영적인 문제로 고통하죠. 사실 이런 말이 있어요. 대문 열어서 문제 없는 집 없다. 네. 사실 멀쩡하게 보이고 저 집은 행복할 거야, 우리 집보다는 훨씬 행복할 거야 라고 하지만 사실 그거는 육신적인 어떤 거지, 불편하다 이 정도지 사실은요 그게 행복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가정 가정마다 가문에 흘러 들어오고 있는 영적인 문제 때문에, 그 대물림 때문에 사실 오늘 내가 사실은 나의 자녀가 후대가 이 영적인 문제로 고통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이 문제를, 그죠? 이렇게 여기서 이 삼저주에서 빠져나오는, 여기서 빠져나오는 그 길이 뭘까요? 빠져나오는 유일한 길, 그게 바로 오늘 십자가의 도입니다. 이 십자가의 도가 무엇이길래요? 그렇죠? 처음부터 우리 주님은 말씀해 주셨어요. 여자의 후손. 창세기 3장 15절. 옛뱀, 마귀, 그죠? 이 사단이라는 옛뱀, 이 마귀를 크래쉬, 원어가 참 명쾌합니다. 이 사단의 권세, 완전히 갈아으깨버리는 상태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가 이 옛뱀, 그 마귀 사단이라는 악한 영을 크래쉬, 완전히 갈아 으깬다. 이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릎 꿇게 하는, 그죠? 이 삼저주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3장 18절 피 제사, 그죠? 유월절 양, 이 피, 유월절 양 바로 곧 그리스도니라. 여러분, 그러면서 이 그리스도가 처녀의 몸으로 잉태하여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하시겠다. 이사야 7장 14절 언약을 주셨죠. 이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네. 구원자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울은 이 복음, 이 십자가의 도, 이 복음을 붙잡고 들어간 거예요. 모든 현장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 고린도 현장이죠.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백한 거죠. 자, 이 십자가의 도, 이 복음이죠. 이 복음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이 은혜의 복음이 심겨지잖아요. 이 은혜의 복음이 들어가잖아요. 개인이 살고 가문이 살고 나라가 살고, 그렇죠? 이 십자가의 도, 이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나라와 민족이 살아나고, 그렇죠? 시대가 살아났어요. 사실 우리나라 아시잖아요. 정말 선교사님들이 생명을 걸고 목숨을 바쳐서 이 십자가에도 이 복음을 증거하고, 그렇죠? 전 수백만 명의 순교자의 그 피값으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이 복음이 증거됐잖아요. 복음 뭐 없을 때 이 나라는 어땠습니까? 완전 야만의 나라였어요. 완전 무지한 나라요. 흑암 혼돈 공허 속에 캄캄한, 완전 흑암으로 캄캄한 죽음의 땅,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는 땅이었어요. 이 땅이. 복음 들어오니까, 그 복음의 큰 빛이 비치니까 이 나라가 어떻습니까? 네. 사실 여러분 알잖아요. 이 나라가 어떻게 발전을 했고 오늘날 세계 앞에 우리나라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는지. 그렇죠? 이 은혜의 복음. 여러분 개인마다 들어갔을 때, 여러분 개인이 이 복음 받았을 때, 그렇죠? 개개인마다 그 복음의 구원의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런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이, 여러분의 후대가 지금 어떤 복을 받고 있습니까? 이 은혜의 복음이 심겨지면 왜요? 우리의 뇌에, 이 뇌, brain, 이 뇌 속에, 예, 그렇죠? 영적인 DNA가 바뀌어요. 육신적인 DNA는 바뀌지 못할 망정 영적인 유전자인 이 DNA가 바뀐다니까요. 그러면서 우리의 영혼이 바뀌어요. 흑암에서 빛으로, 그렇죠? 지옥에서 천국으로. 여러분, 운명이 바뀐다 이 말이에요. 원적이 바뀌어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과거, 사단의 12가지 이 사로잡혀 있던 운명 아닙니까? 누가 뭐래도 부인할 수 없는, 그렇죠? 이 가문에 흐르는 영적인 대물림, 이 영적인 문제, 후대까지 계속 끌려가고 있는 이 문제, 이거 끝내는 길, 이거 완전히 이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길, 이게 뭡니까? 네, 은혜의 복음, 그리스도 십자가의 도입니다. 오늘의 운명을 바꿔야 돼요. 오늘의 운명이 무엇입니까? 네. 이 악한 영, 사단이요. 네. 지금도요, 공중권세 잡은 자로, 그죠? 조용히 멸망시킨다니까요. 여전히 영적인 건 모르고, 그죠? 나 중심으로 살게 만들면서 육신적인 것, 땅의 것, 성공 바라보면서. 근데 이걸 바꾸는 길이 무엇입니까? 이 십자가에도 복음으로, 그렇죠? 이거 누리는 거예요. 그게 7망대요, 7여정이요, 7이정표예요. 오늘 여러분의 하루가 하나님이 위에서 부어주시는 보좌의 축복 누리면서, 그죠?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세계복음화의 그 여정, 오늘도 나의 걸음이 나의 로마, 나의 가이사 앞에서는, 그죠? 그 여정으로 말씀을 따라가는 거죠. 그게 망대 여정 이정표 아닙니까? 그게 오늘의 운명을 바꾸는 길이에요. 여러분이 조금만 이 777을요, 깊은 호흡 속에서 영적인 에너지라 그러죠. 기라는 게 있거든요. 이 영적인 에너지를요, 들이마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뇌쉬고 조금만 이 새벽에요, 여러분 딱 기도할 때 있다 기도할 때 5분만 해보시라니까 어떻게 바뀌는지. 그러면서 끝으로 영원한 미래, 곧 후대를 살리는 길이죠. 여러분, 내세를 준비하고 영원한 것을 준비하는 이 살리는, 후대를 살리는 그 길이 무엇입니까? 이 은혜의 복음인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복음만이 한마디로 말해서 과거, 오늘, 미래를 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론이에요. 이 십자가의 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이 은혜의 복음을 날마다 내가 어떻게 누릴까요? 제가 이 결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바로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오늘 십자가의 도를 붙잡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 고백 한번 해보세요. 바울이 했던 것처럼 나는 그리스도만 붙잡을 거다. 이 결단 한번 해보세요. 세상 거, 육신의 거, 땅의 거 이거 말고 나는 가정, 가문, 현장의 흑암의 이 세력을 끝내는 오직 그리스도만 붙잡을 것이다. 사실 이 결단했는데요. 여러분의 가정, 가문의 이 후대의 역사는 이 흑암이 완전히 꺾인다니까요. 나는 오직 그리스도만 붙잡을 것이다. 나는 오직 그리스도만 집중하면서 이 그리스도만 말할 것이다. 나는 오늘도 그리스도만 높이고 그리스도만 나타낼 것이다. 여러분, 이런 결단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사단은 벌벌 떨면서 완전 크래쉬, 무릎 꿇는다니까요. 자, 어떻게 하면 이 정확한 언약, 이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을까요? 복음 중심으로요. 그냥 말씀 아니에요. 내 감정, 내 형편 따라서 아, 은혜 받았어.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을 받을 때는요, 복음 중심으로 말씀 편집이 들어가줘야 돼요. 편집이란 말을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라 말씀, 내가 들은 말씀을 전부 끌어모아요. 전부 모아요. 그게 편집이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이 주일 강단, 그죠? 주일 강단. 여러분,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이건 우리 큰빛교회의 강단이거든요. 그러면 이 강단, 여러분의 강단 있잖아요. 이 강단 속에 또 여러분 모든 훈련을 다 따라 붙으면 좋은데 직장인이고 산업인이 막 마음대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토요 핵심만은, 그렇죠? 제가 이 새벽을 토요 핵심 강단을 통한 산업선교, TCK, Remnant, 전도학, 그러면서 핵심과 흩어진 제자로 해서 이 세 개 메시지를 수목금 이렇게 집중적으로 전하잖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 흐름이거든요. 주중에 있었던 그 어떤 훈련이나 흐름을 못했을지라도 토요 핵심 강단 인도받으면 굉장히 여러분 정말 전체 세계복음화의 전도운동의 흐름에 인도받을 것인데 부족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강단과 이런 모든 훈련에 있어서의 메시지를 다 모아봐요. 이거 사실 어렵죠. 이걸 다 하기에는. 자, 그런데 녹취를 한다라는 거. 혹시 모르겠어요. 이 새벽에 부족하지만 이 종이 전하는 이 새벽 메시지를 그냥 듣고 있는 것보다 기록을 하면서 듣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게죠. 여러분, 이 녹취를 한다라는 거는요, 어떤 게냐면 내 생각을 멈추는 훈련이거든요. 이게 다 못 적어도 돼요. 메시지 하실 때, 메시지 적을 때 다 못 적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내가 뭔가 집중하잖아요. 이거는 일단 내 생각을 멈추는 훈련이거든요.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렘넌트들에게 훈련시킬 때 녹취해라 그래요. 들리는 대로 녹취해라. 막 잘하려고 하지도 말고 막 녹취해라. 그게요, 본인의 생각을 멈추게 하는 훈련이거든요. 말씀을 어떻게든 듣고자 하는 집중을 훈련시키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잘 안 되지만 막 중요한 거 다 놓치기도 하고 잘 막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계속 하다 보면 점점 중요한 핵심의 메시지들을 이제 적게 돼요. 그러면서 이거를 기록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제 요약을 하는 거죠. 정리를 하는 거예요. 예. 자, 그런 훈련 속에 이게 와요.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
이를 레마의 말씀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 내게 주신 말씀이 이제 막 들어와요. 그 말씀 가운데 이제 기도 제목들이 붙잡혀지죠. 쉽게 얘기하면 한 주간 내가 인도받을 기도의 포커스, 이런 포인트들이 찾아져요. 말씀에서 내가 한 주간 기도할 기도의 포커스가 딱 찾아진다니까요. 이게 기도 설계, 이게 기도 이제 설계예요. 그러니까 말씀 편집했죠. 이게 이제 기도 설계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어지면 이제 현장을 두고 나의 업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내 업, 내 학업, 직업, 그쵸? 이 산업을 두고 또 기능을 두고 또 특히나 전도 대상자들을 두고, 그죠? 전도 디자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전도해야지 이게 아니라 전도 디자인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되는 거예요. 오늘의 내 업 통하여서 또 내가 품고 있는 전도 대상자. 제가 이제 우리 큰빛교회를 두고 또 강북의 번동 지역을 두고 전도 대상자들이 있거든요. 이분들을 놓고 지금 계속 전도 디자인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게 무엇입니까? 그죠? 이게 편집 설계 디자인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언약의 말씀을 붙잡는 길이죠. 네. 이렇게 되어지면 여러분 작은 아주 구체적인 실천들이 나와져요. 자, 이렇게 되어질 때 히브리서 4장 12절이 무엇인지 체험합니다. 아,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라는 게 이거구나. 야, 말씀이 역동 있게 역사하면서 이 말씀 성취가 바로 이런 거구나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